이제 만능캡 프레쉬 커버로 보관하세요. 철지난 겨울난로도 착! 전기히터도 커버로 착! 잘 쓰지 않는 커피 머신도 쓰고 다시 보관하는 믹서도 오븐도 이렇게 간편하게 씌워만 주면 착! 에어프라이기 보관할 때도 공기청정기 먼지 없이 보관할 때도 프레쉬 커버로 착 씌워서 먼지 없이 보관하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큰 TV까지 커버하는 엄청난 크기. 벽걸이 에어컨도 프레쉬 커버로 착! 선풍기도 보관할 때 프레쉬 커버로 착 씌우면 너무 깔끔하고 좋겠죠? 여행 후 트렁크 보관도 프레쉬 커버로 착! 여러 개의 접시를 보관할 때도 이렇게 프레쉬 커버로 착 씌워 보관! 이렇게 많은 양의 물을 붓고 흔들어도 찢어지지 않는 놀라운 내구성! 잠깐! 또 있습니다. 수분이 날아가 말라 비틀어지고 곰팡이 생기고 벌레 꼬이고 풀풀 날리는 먼지! 먹다 남은 음식 보관! 이제 씌우기만 하세요. 이렇게 착 늘려 씌우기만 하면 끝! 큰 접시도 작은 접시도 원형도 사각도 길쭉한 타원형도 어떠한 모양도 착착착 씌워주기만 하면 음식 보관 오케이! 먼지도 안 묻고 수분도 촉촉하게 이렇게 착착착 만능캡 프레쉬 커버! 잠깐! 유해물질, 환경호르몬 걱정되신다고요? 안전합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 수입신고 확인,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 환경호르몬 테스트 완료, 내한 내열 테스트 완료, 전자레인지 사용 오케이, 냉동실 사용도 오케이. 이제 만능캡 프레쉬 커버만 있으면 큰 물건도 둥근 것도 사각도 크거나 작거나 어떠한 형태도 사이즈도 상관없이 착착!
먹다 남은 음식을 덮어놓지 않으면 수분이 날아가 말라서 딱딱해지고 벌레도 꼬이고 덮으려면 귀찮잖아요. 그런데 착 하고 씌워서 보관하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다양한 사이즈의 물건도 착착착! 프레쉬 커버 36cm 중형 300개, 42cm 대형 200개, 선풍기급 초대형 100cm 60개, 벽걸이 에어컨급 초대형 120cm 40개, 총 600개. 이 모두가 파격적인 가격 39,800원 왕창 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지 걱정 없이 만능캡 프레쉬 커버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엄청 오래 쓸 것 같아요.
이제 만능캡 프레쉬 커버로 보관하세요. 철지난 겨울난로도 착! 전기 히터도 커버로 착! 잘 쓰지 않는 커피 머신도 쓰고 다시 보관하는 믹서도 오븐도 이렇게 간편하게 씌워만 주면 착! 에어프라이기 보관할 때도 공기청정기 먼지 없이 보관할 때도 프레쉬 커버로 착 씌워서 먼지 없이 보관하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큰 TV까지 커버하는 엄청난 크기. 벽걸이 에어컨도 프레쉬 커버로 착! 선풍기도 보관할 때 프레쉬 커버로 착 씌우면 너무 깔끔하고 좋겠죠? 여행 후 트렁크 보관도 프레쉬 커버로 착! 여러 개의 접시를 보관할 때도 이렇게 프레쉬 커버로 착 씌워 보관! 이렇게 많은 양의 물을 붓고 흔들어도 찢어지지 않는 놀라운 내구성! 잠깐! 또 있습니다. 먹다 남은 피자도 이렇게 착! 작은 냄비도 큰 냄비도 큰 프라이팬도 작은 프라이팬도 국그릇 보관할 때도 착! 밥 공기도 착! 반찬 그릇도 착착! 먹다 남은 과일 접시에 보관할 때도 착! 야채를 보관할 때도 착! 남은 두부도 이렇게 착! 다양한 사이즈의 물건도 착착착! 프레쉬 커버! 잠깐! 유해물질, 환경 호르몬 걱정되신다고요? 안전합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 수입신고 확인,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 환경호르몬 테스트 완료, 내한 내열 테스트 완료, 전자레인지 사용 오케이, 냉동실 사용도 오케이. 이제 만능캡 프레쉬 커버만 있으면 큰 물건도 둥근 것도 사각도 크거나 작거나 어떠한 형태도 사이즈도 상관없이 착착! 프레쉬 커버 36cm 중형 300개, 42cm 대형 200개, 선풍기급 초대형 100cm 60개, 벽걸이 에어컨급 초대형 120cm 40개, 총 600개. 이 모두가 파격적인 가격 39,800원 왕창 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지 걱정 없이 만능캡 프레쉬 커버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